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오늘은 제가 근무하는 곳을 예, 저 촬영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이고요. 어, 저기가 탕비실인데 지금은 문을 닫아놨습니다. 이곳은 혈압 측정기인데, 아, 건강관리를 위해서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혈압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다들 오전 힘드셨죠? 특히 저 <laughs> 월요일 오전이 많이 힘든데, 저는 저 월요일 오전 월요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로또를 확인해 보니까 역시나 예, 오늘 또 아침부터 이제 열심히 일하는 걸로 생각했습니다. 어, 서른 개의 번호 중에서 딱 하나가 맞더라고요. 하, 예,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제가 다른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어, 제가 여기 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한 지가 한 이십 년 정도가 되는데요. 어, 지금 공무 업무를 보고 있는데, 이 공무 업무를 맡은 지는 한 팔, 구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물론 저, 네. 그, 그전에는 이제 공사 현장을, 공사 업무를 주로 봤었고요. 네, 이 공, 공무를 맡다 보니까 한 삼 단계 정도의 이제 어려움이 생기더라고요. 어, 일 단계는 이제 보통 기능적인 면들, 엑셀이나 한글, 뭐 캐드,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어, 이런 기능적인 측면을 이제 익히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저 이 단계는 어, 이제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서류 이제 본 업무 할 때 이제 관련 법령이라든지, 어, 이제 그런 것을 이제 파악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어, 건설산업기본법이라든지 뭐 국가를 상대로 하는 뭐 계약 관련된 법, 그리고 뭐 산업안전관리법, 이런 게 가장 기본이죠. 근데 요즘 또 법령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점점점 어려워져요. <laughs> 그리고 적용해야 될 법도 많습니다. 뭐 농지법, 하천법, 환경법, 그리고 뭐 민법, 형법까지 뭐 여러 가지 법령들을 뭐 알 수도 없고 본 적도 없는 법들을 업무를 하다 보면 많이 부딪히게 됩니다. 네, 그런 법들을 이제 검토를 하고 이제 실무를 작성하는데요. 이제 세 번째가 제가 말씀드리려는 게 이제 검토의 어려움입니다. 어, 이제 실무진들은 이제 서류를 작성을 하고 이제 보통 이제 검토하시는 분들은 그런 검토를 해주시는데요. 어, 이 내가 작성된 서류가 이렇게 제대로 된 근거를 가지고 제대로 이제 서식이 물려서 제대로 어, 작성을 했냐, 뭐 이런 검토도 하겠지만, 요즘은 저 이제 여러 가지 측면을 검증하다 보니까 항상 이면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예, 똑바로 하는 것도 힘든데 자꾸 이제 이면을 생각하게 돼요. 물론 사람마다 차이가 많아요. <laughs> 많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화면 가득히 창을 띄워놓고 이렇게 근무를 하게 되는데, 아유, 이 서류 하나 만드는데 힘든데 자꾸 이제 뭐 다른 측면 그 뭐 이렇게 한타 하다 보면은 어, 좀 많이 힘들죠. 예. 그 저는 이 검토자를 어떤 사람을 만나야, 만났느냐에 따라서 제, 제 근무 여건이 차이가 많이 생깁니다. 뭐 아까 말씀대로 이제 필요한 검토, 이제 타당한지 안 타당한지, 이게 뭐 사람이다 보니까 뭐 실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뭐 그 정도 선에서의 검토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 제가 좀 심한 분들은 이제 항상 이면을, 이면만, 이면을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이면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 만나면 조금 많이 힘듭니다. <laughs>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능적인 측면, 뭐 하면서 이제 관련된 법령적인 측면, 계속 법령도 많아지고 기능들도 자꾸 발-, 자꾸 이제 새로 생겨나니까 계속 연구하고 뭐 계속 익혀야죠. 그리고 이제, 어, 뭐 그렇게 해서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됩니다. 네, 그 앞으로 그렇게 할 거고, 네, 계속 그렇게 발전을 시켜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뭐 현장 공무 업무를 맡, 만, 맡으면서 이제 뭐 간단하게 생각난 점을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고, 어, 열일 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